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원트컴 신실장입니다. 자, 영상 찍고 있는 오늘 눈이 엄청 많이 내렸습니다. 뭐 눈이 이렇게 오든 비가 오나 저는 영상을 찍어야 하겠죠. 자, 이렇게 눈이 오는 와중에도 눈길을 뚫고 여의도에서 찾아주신 고객님께서 의뢰해 주신 사항입니다. 자, FHD 해상도 영상 제작을 위한 PC 용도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 스펙이고요. 154만원으로 구성한 스펙입니다. 샵단화와 견적 구성이고요. 조립과 공임을 모두 포함하고 있고, 그 다음에 카드, 현금 동일 가격임을 안내를 해드리는 부분입니다. 실제 영상 편집실에서 출고가 되어서 사용 중인 사양이고요. 자, 사양 하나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CPU는 현재 가장 핫하고 완벽한 밸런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13세대 인텔 i5 13600KF 모델을 사용을 했는데요. 자, 6개의 P코어, 8개의 E코어, 총 14개의 물리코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2세대 대비 코어수, 뭐 clock 속도의 향상, 뭐 그리고 L3 cache까지 뭐 늘어나다 보니까 절제 성능 자체가 많이 향상이 되었습니다. 12세대 엘더레이크에 비해서 더욱 견고하고 최적화가 되었다, 뭐 이런 느낌을 좀 받네요. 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일반적인 영상 편집, 그냥 단순 컷 편집이나 자막을 입히는 정도의 사양은 솔직히 이 정도까지의 CPU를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그럼 이런 i5 13600K 모델 같은 경우 어떨 때 사용해야 되냐? 영상 분량이 좀 길고, 그죠? 뭐 이펙트를 좀 많이 주거나 레이어가 어느 정도 쌓이게 되면 좀 버벅대는 부분을 좀 더 최소화할 수 있게 사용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만큼 CPU의 처리 능력이 빠르고 많다 보니까 많은 작업량의 할당량에도 throttling이 좀 덜 걸리면서 작업을 좀 편하게 하실 수 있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자, 메인보드입니다. 보드 같은 경우에는 GIGABYTE B660 DS3H D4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는 뭐 이제 D5 메모리하고 가격이 이제 안정화가 많이 돼서 보드랑 D5 메모리로 구성을 하는 사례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다만 이제 메인보드 금액, 그다음에 램 메모리의 금액 총 합계에서 가성비 있게 구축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D4 보드하고 D4 램을 사용해서 이렇게 진행을 해준 부분 참조해 주셨으면 하고요. 자, GIGABYTE B660M DS3H D4 메인보드, 뭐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뭐 무난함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은 판매량을 보여주는 600번대 칩셋답게 안정적이면서도 장시간 컴퓨터를 사용해도 무리 없이 활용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총 6 플러스 2 플러스 1, 9개의 전원부 phase를 가지고 있어서 i5 13600KF 운용할 때 최대 clock을 나타내는 구간에서 CPU에 안정적으로 전압을 공급해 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부수적으로 USB 3.0 3개, 2.0 2개, USB-C 타입 포트까지 구성이 되어 있어서 뭐 외장 스토리지라든가 장비 활용 연동이 원활하게 가능한 그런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램 구성입니다. 메모리는 삼성 D4 3200 clock입니다. 16GB 2개 장착했고요. 총 32GB의 용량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영상 편집 시에는 이 램 메모리 용량이 어느 정도는 그래도 넉넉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야 타임라인에 긴 영상을 딱 올리고 이제 작업을 할 때 병목 현상을 최소화할 수 있고, 네, 결과론적으로 인코딩이나 최종 렌더링 시에도 빠릿한 속도 구현을 위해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기 때문에 최소 32GB 정도로 구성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스토리지입니다. 삼성 PM9A1 1TB 용량의 제품으로 빌드를 진행해 드렸고요. 서브 스토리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작업실에 활용하고 있는 잉여 하드디스크가 많아서 여분 하드를 그냥 장착할 수 있게 뒷면에 SATA 케이블과 전원 케이블을 조립할 수 있게 편하게 빼드렸고요. 최대 순차 쓰기 속도 5100MB/s, 빠릿한 체감 속도를 구현해주고 있는 그런 SSD입니다. 자, 다음은 그래픽카드입니다. FHD, FHD 해상도 수준의 영상물을 편집하는 데는 과거에는 이제 CPU의 역할이 당연히 대부분의 역할을 담당했지만 지금은 프리미어나 애프터 이펙트에서 메탈 엔진, 즉 하드웨어적으로 물리 가속 기능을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포스의 CUDA 성능을 활용해서 렌더링 시에 물리 가속 기능이 지원이 되니까 어느 정도 성능이 좀 뒷받침되어야 하는 그래픽카드를 활용해야 합니다. 자, 오늘은 가성비 있는 FHD 해상도 영상편집 PC만큼 40만원 초반 가격으로 접근이 가능한 지포스 RTX 3060으로 제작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자, CPU i5 13600KF, 여기에 지포스 RTX 3060의 조합, 뭐 이 정도면 국가대표급 standard PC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프리미어, 애프터이펙트 등에서 영상 편집에서 CPU의 빠른 연산 속도와 더불어서 렌더링 속도에서도 꽤나 여러분께 만족스러운 속도를 구현해 줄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고 계신 케이스는 데이븐 D6 케이스와 함께 파워 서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쿨러마스터 G700, 700W 정격 제품으로 빌드를 진행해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면에 120mm 팬 3개, 후면에 1개, 총 4개의 시스템 팬이 기본적으로 제공되어지고 있고요. 이게 이제 4만원 가격으로 나옵니다. 케이스가 상당히 가성비가 너무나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것으로 해서 154만원 가격 견적으로 구성이 완성된 가성비에 초점을 맞춘 FHD 해상도 영상 편집용 컴퓨터였습니다. 곧 다가올 크리스마스 즐거운 연휴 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트컴 신실장이었습니다.